안녕하세요. 약빨TV의 약형입니다. 최근에 제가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조금 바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영상이 좀 늦게 올라오거나 일주일에 두 번 찍던 게 지금 한 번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좀 사정이 좀 나아지면 다시 예전처럼 영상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22,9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구간 23,000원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녀석은 매수 구간은 20,000원대였는데요. 최근에 좀 거래량을 뽑으면서 이제 돌파를 좀 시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바닥이 20,000원이 아니라 이제 23,000원 정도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횡보를 타면서 이제 놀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좀 기다려 봐야죠. 저는 생각보다 조정이 좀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좀 길게 가고 있습니다. 네, 길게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추세를 지켜보시고요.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23,000원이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16,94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여기 있는 17,200원, 17,700원, 네, 여기 바로 밑에까지 왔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지켜봐야죠. 다음 주에는 여기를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네, 지켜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안착을 하고, 네, 움직임을 보이다가 위로 가면 그때부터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kg스틸입니다. kg스틸은 6,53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었고요. 예, 지난주 금요일날 마이너스 3%가 빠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6,750원, 6,880원을 이탈을 했습니다. 예, 이 자리를 지켜줘야 되는데 지금 빠지니까, 네, 좋진 않습니다. 지금 이러다가 밑에까지 또 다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제 내려온다고 하면 또 상당히 또 많은 시간을 또 소비해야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직 그렇습니다. 네. 지금 바닥에서 터진 거래량, 여기서 터진 거래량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서 터졌던 거래량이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지금 뭘 끝낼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조금 더 기다려 보시죠. 네, 좀 더 기다려 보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자리는 kg스틸의 진짜 마지막 자리입니다. 네. 여기만 뚫고 올라가면 크게 갈 수 있거든요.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지는 21,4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녀석의 매수 자리는 20,150원, 20,780원입니다. 여기 오면 비중을 실으시면 돼요. 그리고 23,000원 밑에서는 사셔도 됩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그런 구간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20,000원 밑으로 깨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횡보를 탈 때 매집을 해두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세력도 매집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같이 매집을 하시면 됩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8,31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제가 이 녀석 매수 구간은 6,660원, 7,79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 지난 방송에는 여기를 깨고 내려와서 제가 데일리로 조금씩 매수하라고 했는데요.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제가 말씀드렸던 7,790원을 다시 뚫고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 여기 있는 6,600원, 6,660원까지는 안 왔어요. 지금 이렇게 또 올라가 버리면 또 곤란한데, 조금 더 밑에서 좀 횡보를 해주면 그때 천천히 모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다시 올라가 버렸네요. 일단 이것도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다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내려왔을 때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